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썬 왕기초 문제풀이 오늘은 반복 제어문의 형성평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풀어보겠습니다. 형성평가 일 번. 대부분 앞에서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정수를 입력받아 일부터 입력받은 정수까지 차례대로 출력하세요. 이거는 for문을 연습하셨던 분들이면 정말 쉽게 풀 수가 있죠. 숫자를 int input으로 하나 입력을 받고 for i in len에서 일부터 시작을 해서 입력받은 숫자까지 포함해서 출력을 하려면 num 플러스 일로 범위를 만들어서 print i를 출력을 하는데 한 줄로 나와야 되니까 줄바꿈을 없애줍니다. 자, 얘는 실행 안 하고 바로 제출을 하도록 할게요. 오잉? 만약에 오를 넣으면 하! 엔드에서 여기 오타가 났네요. 고치고 다시 한번 제출. 네, 정답 처리가 잘 됩니다. 넘어가서 이 번 문제. 영 이상의 정수들이 공백으로 구분되어서 주어진다. 영이 입력되면 반복을 멈추고 그 전까지 입력받은 수에 대해서 홀수 개수, 짝수 개수를 각각 출력을 해라 입니다. while문을 사용을 해서 풀면은 좋은데 입력을 한꺼번에 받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 입력을 다 받아서 리스트로 만들고 그에 대해서 for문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홀수와 짝수를 담을 변수도 하나씩 만들어 줄게요. 둘 다 시작은 영으로. 그리고 for문을 사용을 해서 리스트를 통째로 돌려주겠습니다. 만약에 i가 영과 똑같다면 그때는 멈춰주면 되죠. 브레이크를 걸어주겠습니다. 영이 아니었다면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나눠줄게요. else if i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과 똑같다. 그러면 짝수기 때문에 짝수 변수를 플러스 일 올려주고 else if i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면 홀수이기 때문에 홀수 변수를 플러스 일 증가시켜 주겠습니다. 마지막에는 홀수와 짝수에 대해서 각각 출력을 하면 되니까 프린트를 두 줄을 만들어서 각각을 출력을 해줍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입력 예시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었을 때 다섯 개, 한 개 결과가 잘 나오죠? 자, 복사해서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점 처리가 잘 되네요. 넘어가서 삼 번 문제 영부터 백까지 수를 입력받다가 범위가 벗어나는 순간 그 이전까지 입력된 자료의 합계와 평균을 출력하자. 평균은 소수 첫째 자리까지 출력한다 입니다. 자, 입력 예시가 이렇게 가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입력은 리스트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for문을 사용을 할 건데 이게 문제가 비슷비슷하니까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풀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어, 독특한 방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for문으로 리스트를 돌리는데 이 리스트에 보면은 삭제하는 기능이 있죠. remove. 그래서 이 범위 영에서부터 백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부분을 리스트에서 삭제를 시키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영에서 백까지 범위에 해당하는 것만 리스트 안에 남아있게 되겠죠. 그걸 가지고 합계와 평균을 편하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 i가 그리고 작거나 같다, 백보다 라고 하는 이 범위를 벗어난다. 그러니까 요 범위가 반전이 되었을 때 참이 되는 조건이 있다면 그때는 해당하는 값을 리스트에서 리무브로 삭제를 시켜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리스트 안에 있는 걸 하나하나 검사하다가 범위 밖으로 해당하는 값 백일은 삭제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프린트에서 합과 평균을 구하면은 자, 합은 리스트에 있는 값을 그대로 다 더하면 되겠죠. 범위 밖의 숫자들은 이미 삭제가 되었으니까. 그리고 평균은 합에서 나누기 리스트의 전체 길이라고 해주면 평균값도 쉽게 구해질 수가 있겠네요. 여기에서 평균은 하나만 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다 해서 퍼센트 일에프라는 조건까지 걸어주겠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입력 예시를 붙여 넣었을 때 출력 예시와 똑같이 작동이 됩니다. 요 문제 같은 경우는 풀이를 하는 방법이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 한 문제를 가지고 for문도 써보고 while문도 써보고 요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하면은 좋을 거예요. 복사를 해서 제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 처리가 잘 됩니다. 넘어가서 사 번 문제. 영이 입력될 때까지 정수를 계속 입력을 받아서 삼의 배수와 오의 배수를 제외한 나머지 수의 개수를 찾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앞의 예시와 마찬가지로 입력을 한 줄로 받기 때문에 리스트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수가 몇 개인가를 담을 카운트 변수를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런 다음 for문이나 while문을 사용을 해서 영이 나타나기 전까지 이 삼의 배수와 오의 배수를 제외한 나머지 수의 개수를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저는 for문을 사용을 할게요. for i in li. 그 다음에 만약에 i가 영일 때에는 break를 해주고 아닐 때 자, else if 삼의 배수가 아니다. 그리고 오의 배수가 아니다 라고 하는 조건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i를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영이 아니다. and 복사를 해서 i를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다. 자, 혹시나 여기에서 and가 아니라 or라고 생각을 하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and를 해야지 뭐 삼의 배수이긴 한데 오의 배수는 아니다. 그런 숫자도 어쨌든 개수에 포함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빠져야 되거든요. 여기 카운트에서는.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참이 껴있더라도 뭐 하나라도 거짓이 끼어 있으면은 통과를 할 수 없게끔 여기를 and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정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or를 한 다음에 개수가 맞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개수가 틀리게 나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카운트를 일씩 누적을 시켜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프린트 해서 카운트의 개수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실행을 한 다음에 입력 예시에 있는 값을 복사해서 확인을 해보면 출력 예시랑 똑같이 오가 잘 나옵니다. 완성된 코드를 복사해서 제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 처리가 잘 되네요. 자, 마지막 오 번 문제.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입력을 받아서 넓이를 계산을 해서 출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continue라고 하는 질문에서 문자를 입력을 받는데 그 문자가 대문자 y이거나 소문자 y면 반복을 진행을 하고 그 외에 다른 문자일 때는 종료를 하도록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입니다. 넓이는 출력할 때 소수 첫째 자리까지 출력을 한다네요. 자, 예시에 있는 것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밑변과 높이를 입력을 받을 거기 때문에 변수를 사용을 해서 입력 받아 줄게요. 각각 한 줄씩 입력받기 때문에 따로따로 int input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입력을 할 때 질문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만큼은 input 안에 텍스트로 만들어서 넣어 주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서 해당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출력을 해주면 되는데 프린트 형식을 복사를 해서 자, 여기 숫자 부분만 중괄호 처리를 하고 포맷을 사용을 해서 자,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 삼각형의 넓이가 구해지죠. 그리고 이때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이기 때문에 점 일에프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tinue라고 질문을 또 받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글자를 하나 입력받을 거기 때문에 저는 변수 이름을 텍스트라고 해서 input으로 입력을 받아주겠습니다. 마찬가지 이 input 안에는 continue라고 하는 질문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까지가 반복의 한 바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반복하는 과정이 전체가 while문에 감싸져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때 while문의 조건을 생각을 해보면 이 텍스트의 결과에 따라서 텍스트가 대문자 y거나 소문자 y일 때 실행을 할 거기 때문에 그대로 적어줍니다. 텍스트는 대문자 y와 똑같거나 or 이 텍스트가 소문자 y랑 똑같을 때 이 과정을 실행을 할 거다. 자, 그런데 제일 처음에 이 한번 while문을 실행을 해주기 위해서는 이 텍스트라고 하는 것이 검사하기 전에 위에 존재해야 되겠죠. 자, 이때 어쨌든 처음 한 번은 실행을 해서 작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작동이 되는 조건이 대문자 Y 또는 소문자 y로 넣어주어야 됩니다. 저는 대문자 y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입출력 예시와 같이 질문을 하죠. 자, 밑변은 십일이다, 높이는 오이다 했을 때 이십칠 점 오가 넓이 제대로 출력이 되고 계속 진행하겠습니까? 에서 대문자 y를 넣으면 한 번 더 반복이 됩니다. 질문과 똑같이 십, 십을 넣고 어, 그 다음에 또 계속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y가 아닌 다른 문자를 넣으면 반복이 끝납니다. 오, 잘 되네 하면서 이걸 이제 복사를 해서 제출을 하면은 짠! 정답이 아니라고 나오죠. 살펴보면은 자, 인풋, 입력되는 데이터들을 쭉 봤을 때, 어, 한번 입력받고 Y 해서 또다시 입력받고 Y 입력받고 Y 입력받고 마지막에 A를 넣어서 반복을 중단시켰습니다. 그런데 제가 짠 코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살펴보면 한 번밖에 반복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 말은 어디서 문제가 생겼냐 하면 자, 첫 번째 y를 집어넣었을 때 이때 여기 continue에서 이 y를 제대로 인식을 했다면 그 다음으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그 인식을 하지 못해서 원래는 이만큼 반복을 해야 되는데 내가 제출했던 답은 요거 한 번밖에 실행을 안 했다라는 결과가 됩니다. 자, 그 말은 여기에서 입력을 받을 때 무언가에 의한 현상으로 이 텍스트가 나는 y라고 넣었지만 이 y라고 인식이 안 되었다는 뜻이에요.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잘 작동이 되기 때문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찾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런데 예전에 제가 다른 어떤 문제를 풀다가 이 문자를 입력할 때 공백이 딸려서 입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파이썬에서 문자의 양끝 공백을 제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바로 문자에다가 점 스트립을 사용을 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 컴퓨터상에서 입력을 할 때 이 텍스트에 공백이 딸려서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해주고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제출을 하면 제대로 백 점 처리가 됩니다. 이 부분을 지난 시간 그 동영상에 댓글로 질문을 해주신 분도 계셨어요. 제가 이 문제를 지금 당일에 <laughs> 업로드되는 당일에 풀고 있어가지고 미리 답변을 드리지 못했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그 질문이 해결이 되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반복 제어문 일 번의 나머지 문제들을 풀어보았습니다. 아직 <laughs> 반복 제어문 이 번과 어, 삼 번이 남았기 때문에 반복에 대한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는데 똑같은 문제를 계속 풀다 보니까 조금 지겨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가 오늘 풀었던 이러한 문제들을 조금 새로운 문법을 적용을 해서 더 짧게 코딩할 수 있는 파이썬 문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